흔하지 않은 성인데 네, 서로 시합에서 만나게 됐네요. 네, 여재윤 선수가 먼저 이제 적극적으로 guard pulling을 하고 있고요.
네.
Collar and sleeve 그립에서 open guard 컨트롤. 네, 오, 네, 겨드랑이를 노려봤지만 잘 뜯어냈습니다.
이재윤 선수 패스 시도.
어, collar and sleeve 컨트롤 좋은데요. Recovery도 좋습니다. 지금 이재윤 선수도 상대의 가드 플레이에 흔들리지 않고 이제 침착하게 패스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 날카로운 패스 시도임에도 불구하고 recovery가 좋습니다. 아, 네, 검정색 도복의 이재윤 선수가 어, 삼 대
아, 삼 대 오백이요?
오백이라고 하시네요. 어, 사실인지는 모르겠지만 삼 대 오백이면은 대단하죠.
오, 그렇죠. 보통 이제 인자강의 기준을 나누는 그 기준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저는 삼 대 오백, 오백 파운드 정도.
<laughs> 삼 대 오백 파운드.
<laughs> 네. 네, 파운드로 저는 오백까지 가능한데, 네, 이번에는 어, collar and sleeve에서 사실 이게 화이트 벨트에서 특히 많이 보이는 장면인데, 상대방의 이제 이두박근 컨트롤 있잖아요.
네.
근데 spider 그립이 없는 이두박근 이제 밟고 있는 거기에다가 본인이 바지 그립을 잡아서 self spider를 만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네.
지금 보시면은 아래에서는 이제 소매를 잡고 있는 게 전혀 없는데 본인이 이제 바지를 잡아서 셀프로 spider guard 걸린다든지 이런 그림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네. 어, 지금 worm guard sweep, ringworm sweep.
Worm guard. 네.
지금 거의 sweep이 된 상황이었었는데요.
네.
이 가운데로 돌아와서 다시 재개하게 되면은 아마 서로
네.
맞부딪힐 텐데요.
네, 깔끔하게 ringworm sweep이 들어갔습니다. 지금 여지,
아, 그대로 있네요. 여기서 mount까지 갈 수 있는데요.
네, 여재연 선수 어, 다리가 깊게 들어왔기 때문에 이재윤 선수 입장에서는 사실 빠져나오기가 굉장히 어렵고요. Deep half guard로 전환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다리 넣으면서. 하지만 여기에서 이제 어, 여재윤 선수가, 여재연 선수가 등으로 또 돌아갈 수 있겠죠. 상체를 세우면서 mount라든지.
자, mount, 아, 밑으로 나왔고요.
아, 너무 좀 급하게 들어갔어요.
위치해주고.
음, 여, 여재윤, 네, 여재윤 선수 다시 가드에서 게임 시작합니다. 어, 조금 손이 네, 들어갔는데요.
아이고, 아이고. 어, 네, 타격이 지금 들어간 것 같은데요. 다시 worm guard를 노려볼 것 같은데요.
네, 여재윤 선수 터프하네요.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
자, worm guard 그립. 아, 지금 straight ankle lock 시도를 하나요?
네, 이재윤 선수가 이제 반대쪽 다리에 스트레이트 ankle lock을 시도하고 있는데요.
힌디에서는 가능합니다.
사실 네, 그쵸. 골반이 고정되지 않으면은 ankle lock은 걸리지 않거든요. 근데 지금 스스로 누우면서 아무래도 이제 라펠 걸린 쪽 worm guard는 뚫어내기가 어렵다고 판단한 것 같아요.
네.
반대쪽 다리를 공략하는 모습이고요.
네. 바깥쪽으로 돌면서 약간 발목에 압박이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은 약간 무게중심도 떠 있고 조금 네.
이, 네, 라펠이 잡혀있기 때문에 그 몸을 상대방의 무릎 쪽으로 돌리기가 불가능하잖아요.
네.
그렇게 되면은 상대방 발목에 어, 강한 압박을 주기가 어려운 자세입니다. 지금은 underhook으로 전환하면서 일어나야겠죠. 지금 이 자세는 여재연 선수에게는 쉽게 sweep 포인트를 가져갈 수 있는 기회로 보여지는데요. 네, 일어서면서 sweep 점수 가져갑니다.
아, 그러나 오십 대 오십. 저 오십 대 오십에서 이제 목깃을 잡는 경우가 많은데, 예, 사실 저렇게 되면은 중심이 오히려 저렇게 떠서, 예, 바로 뒤집힐 수가 있는데요.
날아가기 쉽습니다. 네. 이재윤 선수도 지금 상대방의 중심이 약한 곳을 찾아서 흔들어야 되는데, 네, 그쵸. 네, 저렇게, 저렇게 흔들어야 됩니다.
저렇죠. 예, 딱 저런 상황입니다. 예. 아, reaping 조심해야죠.
여재연 선수 다시 오십 대 오십에서 ankle lock 그립 잡고 있습니다. 이제 이재윤 선수는 어, 오십 대 오십을 풀어내고 패스를 좀 노려봐야 될 것 같은데요. 여재연 선수의 어, 바깥쪽 발이 계속해서 이재윤 선수 몸 안쪽으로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straight ankle lock 시도하는데요.
어, 말씀드린 것처럼 골반이 고정 안 되면은 ankle lock은 이제 크게 효과가 없는데 지금처럼 스크램블 상황이 되면은 또 모르거든요.
네.
네, 두 선수 아직 화이트 벨트인데도 오십 대 오십에서 싸움이 치열합니다.
사실 이 오십 대 오십 가드 포지션이라는 게 말 그대로 반반이라서 잘해도 못해도 어느 정도 반반 뭐 먹고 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이 포지션이나 플레이에 대해 이해가 없으면은 굉장히 쉽게 뺏기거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경기가 끝이 났고요. 스코어가 이 대 사.
네, 여재윤 선수의 승리로 경기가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여재연 선수가 승리로. 네.
화이트 벨트 남자 마이너스 칠십육 킬로그램. 이번 경기의 승자는 비스짐의, 비스트짐의 여재연 선수.